아이고, 주위에 이거 나뭇잎 같은 건 안 넣어주셔도 돼요.
아, 진짜요?
네, 넣어주시면 오히려 안 좋아요.
우리는 넣어줘야 되는 줄 알고.
집 온도가 상당히 따뜻하네요.
그래요?
네. 나쁘지 않아요.
우리는 추운 줄, 얘네 데려가자마자 죽은 줄 알고 암컷이 아니, 야, 봐, 그치?
아이, 얘네가 엄청나게 생각보다
암컷이
날씨가 기온차가 나가지고
튼튼한 애들이어서.
<laughs> 튼튼한 애들이래.
너무 심하잖아요. 그래서 다 안에다가 주셔야 되고요.
찾고 있는 거예요?
네.
바닥에다 주시지 마시고 위에다
보자, 보자. 엄마, 우리 이걸 맨날 동영상을 보고 그래 충우박물관 동영상을 보고 해도
요거는 이제
자, 오늘 한번 그거를 여기서
모르겠어.
톱밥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이게
같이.
같이?
밤궁뎅이가
네.
맨날 지가 해서 동영상 찍고
여기다 끼어요.
없어요.
맨날.
아, 어디 갔지?
어디 있나 보자.
아니, 여기
잠시만요.
어디 어디 어디?
사슴벌레 있다.
헉, 여기 들어가 있네.
왜요?
요거는 닭그릇이에요.
일단은 산란목을 받았는지.
먹이 그릇.
여기 사슴벌레도
재영아, 이게 많이 나오면은 막 20마리, 30마리 나오기도 한데 너 20마리, 30마리 다 하지 말고 네가 키울 것만 데려가자.
야, 일단 하나 나왔거든요.
헉,
보실래요?
젤리 두 개만 주세요.
어디? 해봐.
이게 새끼예요.
헉, 야, 제법 크다.
근데 수컷은 혹시 탈출했나요?
젤리는 저희에서 이렇게
아니면
여기 있어요.
개봉해서 주셔도 되고요.
여기 있어요.
아, 수컷 거기 있어요?
아니면 다 뜯어서 주셔도 되는데요.
암컷은요?
암컷을 찾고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개봉한 후에는 먹이를 다 안 먹었으면 한 그래도 5일에 한 번씩 갈아주세요.
암컷 아까 저기 뭐야 젤리 먹더니만, 그치? 재영아, 네 동생이 <laughs>
그리고 아니면 좀 많이 남았으면
자,
세상에 여기
새끼도 물어요?
얼마나 많이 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한번 보자.
새끼도 물어요?
네?
새끼도 물어요?
네, 물어요.
그리고 보면 지금 남자애인데 지금 뿔 있는 게 남자애고 뿔이 없는 게 여자애예요.
만지작 만지작 하고 싶은데 아주 참고. 재영이 잘 키웠대 그동안.
근데 여자애 같은 경우는 아, 예.
엄마한테 뭐야?
근데 예, 그냥 줄게요. 암컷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 톱밥에서 많이 활동을 해요. 그래서 거의 어디는 못하고요.
여기다 일단 넣었다가 저기다 옮겨주나 보다.
그 안에 그냥 가만히 숨어서 있다가 나중에 먹이 먹으면 이렇게 하고 알만 놓을 거예요.
같이 있나요? 암컷 수컷이?
어머, 거기 같이 들어있다 재영아.
그래서 혹시 안 보인다고 너무 걱정 안 하도 되세요.
여기 봐.
예, 늘 거예요. 지금 보이면 바로 들어가죠. 이거 남자애인데 남자애 같은 경우는
뒤집 받았어요.
괜찮아요.
보면 이 뿔이 있고, 근데 잡으실 때는 이 뿔을 잡으시면 안
재영 잘 봐. 다음에는 네가 해.
여기 있죠?
돼요. 여기 가운데 뿔 있죠?
헉, 그러네.
요걸로 잡으셔야 돼요.
한 마리.
예, 이렇게 놔주실 거예요.
제법 큰 거죠, 이 정도면?
이런 생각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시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조금 시기가 지금 딱 적당하세요.
네. 아주 얘가 뜯고 해체하고 싶은 걸 아주 여지껏 잘 참았어. 재영아 잘 참았대. 아주 맨날 열어보고 뭐하고.
젤리만 주면 되는 거죠? 예, 젤리 드시고요. 혹시 톱밥이 이렇게 약간 건조해지면
여기 왔다 간 뒤로 형들처럼 이거 고추.
그거 칼 좀, 네.
그리고 혹시 나중에 죽거나 새끼 나면 옆에 손님처럼 들고 오시면 저희가 해드릴게요.
제법 컸네. 그지? 어머나.
상태는 일형이에요.
에?
일형.
일형?
아, 나도 하고 싶다.
일형이면 아,
탈피를 한번 한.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 잠깐만. 재영아 칼 있으니까 조심해. 탈피를 해. 일형이, 재영아, 이게 일형이 있고 일형이 있고 그렇대.
여기 사슴벌레.
잠시만요.
탈피를 한번 한 거래, 재영아, 이거는.
어?
감사합니다.
탈피를 한번 하면 일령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죠? 두 번째
네.
예, 안녕하세요.
아까 한 마리는 떨어졌나?
여기 있어요.
네, 고마워요.
두 마리. 이거를 다 해서 해체하고 몇 마리인지 한 다음에 재용이가 데리고 갈 것만 데리고 가면 돼.
다 데리고 가도 돼?
다 데리고 가도 돼?
다 데리고 가면 엄마 힘들 것 같은데.
다 데리고 가면 이거 저거 돈도 많이 들고 키우려면은.
안 그래요.
<laughs> 잠깐만 몇 마리 나오나 한번 해보자.
아니, 안 돼?
제가 봤을 때는 한 2, 30마리는 20마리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아, 20마리면은 재영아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여기도 있죠.
아니, 그래도.
건강한 것만 가지고 가면 어때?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그걸 다 가져가서 어떻게 할 건데?
내가 잘 키웠잖아. 잘 키웠대지 않아?
저거 돈도 엄청 많이 든대. 저 한 통 살려면은 제법 들어, 돈 들어. 여기다가 그것 기증하는 것도 좋아, 재영아.
기증은 왜요?
여기다가 주고 여기서 잘 키워주세요 하는 거. 여기다 분양해 주는 거지. 얘는 작다. 아유, 얘가 열어보고 만져보고 그러고 싶은데 지난번에 여기서 자꾸 열어보고 만져보면은 잘 안 산다 그래가지고. 근데 재영이가 잘 지켜줬어.
그러니까 내가 잘 키웠지.
잘 키웠어.
그러니까 다 가져.
통 한번 씻어줄까?
네.
그렇게 곳곳에 있구나.
어떤 거 가져가는데 돈이 많이 걸린다는 거야?
저거 사고 저것도 계속 먹이래 저게. 바꿔줘야 된대.